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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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Jürgen Klopp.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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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Jürgen Klopp.
이제는 이적시장 총정리 첫 번째 파트, 지출입니다. 리버풀, 그러니까 이번 시즌 리버풀이 얼마나 많이 지출했냐, 이게 관건입니다. <laughs> 그동안 리버풀이 거의 지출을 안 하다시피 했고, 지출을 하더라도 판매를 통해서 net spending을 어느 정도 유지하는 팀이었다 보니까 리버풀이 소극적이라는 말을 듣는 것도 당연하고 실제로 좀 소극적인 면도 있었죠. 하지만 이번 시즌 그냥 지출 말도 안 됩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스카이 스포츠가 특정 선수들의 이적료를 이렇게 딱 딱딱딱딱딱딱딱 했을 때 어떤 언론에서 보도된 걸로 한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큰 값의 차이는 없습니다. 현재는 net spend, 그리고 솔드 그냥 판매, 그리고 spent는 지출 관련된 말이죠. 지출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일 위는 리버풀 사억 사천육백오십만 파운드를 지출했습니다. 사억 사천육백오십만 파운드요. 어마어마한 <laughs> 정도가 아니라 아마 뒤에서 더 얘기하게 되겠지만은 역대 최대 금액입니다. 순지출 아니에요. 그냥 지출. 데려오는데 쓴 금액 사억 사천육백오십만 파운드는 팔천삼백오십억 가까이 됩니다. 팔천억을 넘게 썼습니다. 만약에 게이까지 마지막에 데려왔잖아요. 저기서 삼천오백만 파운드가 붙는 거거든요. 삼천오백만 파운드가 붙었다고 치면은 사억 팔천만 파운드 가까이 됩니다. 그럼 구천억이 나옵니다. 구천억을 쓸 뻔했어요. 원래는 게이까지 내려오면은 지출만 따졌을 때는 구천억을 쓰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거죠. 정말 어마어마한 이적 시장을 보냈고요. 그에 걸맞는 스쿼드 변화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여기 안에는 엘리엇도 임대로 갔잖아요. 우선 아마 이번 시즌 임대를 받고 완전 이적으로 바뀔 거거든요. 몇 경기, 열 경기인가 출전하면은 엘리엇이 완전 이적으로 바뀌어요. 그렇게 되면은 net spending도 꽤나 많이 깎이게 되는 거였어요. 아무튼 하지만 지출만 따졌을 때 리버풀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가장 많이 지출했다. 팔천억을 넘겨버렸다. 이 위는 첼시입니다. 이억 구천육백오십만 파운드. 이 또한 큰 금액이죠. 간단히 삼억 파운드로 보게 되면은 오천육백억이 넘습니다. 거기서 조금 줄이게 되면은 오천오백 몇억 정도 썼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줄줄이 보시게 되면은 아스날, 뉴캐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억 파운드 선으로 끊게 되면은 맨시티, 썬더랜드, 노팅엄 포레스트, 토트넘 이렇게 다음 그룹을 형성하게 됩니다. 전체로 봤을 때는 아스톤 빌라가 좀 놀라워요. 아스톤 빌라는 지출한 게 없어요. 이천팔백만 파운드로 꼴찌입니다. 꼴찌. 크리스탈 팰리스도 딱히 벌어들인 거 아마 에제 판매하면서 벌어들인 거고 그렇게 또 들어오는 지출은 많지 않았고요. 이 크리스탈 팰리스 얘기를 아까 조금 안 하게 됐는데 지난 오 년간 적자 비용이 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라도 이번에 게이 무조건 팔았어야 돼요. 사실 적자 금액이 높았거든요. 뭐 글라스너 감독이 다 책임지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첼시도 찍힌 거 임대부터 찍힌 거였고요. 저거 판매 금액 이런 것도 구월 이일자로 마무리된 것들로 포함이 된 겁니다. 그리고는 판매 기준으로 보면 또 재밌습니다. 첼시는 삼억 천사백사십만 파운드를 판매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대 가장 높은 금액이라고 하거든요. 판매 수익으로 삼억 파운드를 넘은 거는 처음이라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삼억 천사백사십만 파운드 판 거는 오천구백억 가까이 판 거예요. 여기 사이에 뭐 완전 이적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다음 시즌에 발동되는 것도 있을 거니까 첼시는 대단한 시즌을 보냈다 또. 그러면서 스쿼드를 싹 바꿔치웠다. 조금 이따가 net spending도 따로 보겠지만은 옆에 살짝 보시면 첼시는 영입하는데 이억 구천육백오십만 파운드 지출, 판매하면서 삼억 파운드 넘게 판매해가지고 net spending은 오히려 마이너스 흑자를 봤습니다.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렇지만 첼시에 묻혀서 그렇지 리버풀도 대단한 이적 시장을 보냈습니다. 이억 이천팔백십만 파운드, 사천삼백억 가까이 팔았습니다. 여기에 하비 엘리엇의 완전 이적 시 발동되는 삼천오백만 파운드도 포함 안 돼 있을 거라서 실제로는 굉장히 잘 된 거죠. 이건 이삭도 오고 비르츠도 오고 케르케즈, 프림퐁, 뭐 온갖 선수들이 다 오면서 순지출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세 번째로는 본머스 이억 파운드 넘게 팔았습니다. 하이선도 팔았고 케르케즈도 있고 괜히 저 금액이 나오는 게 아니죠. 그 다음으로는 뉴캐슬, 브렌트포드, 브라이튼, 울브스 쭉쭉쭉쭉 내려갑니다. 여기는 뭐 애매한 금액대이긴 하니까 완전 밑을 보게 되면은 아스날이 조금 변수죠. 천만 파운드 팔았습니다. 생각보다 아스날도 지출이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벌어들이는 금액이 고작 천만 파운드밖에 안 되게 되면서 순지출이 대단히 높은 시즌에 해당됩니다. 아스날이 근데 또 앞전에는 그렇게까지 선수 영입하는데 돈을 많이 안 썼어요. 이번 시즌 어떻게든 우승하겠다는 그런 야망, 마음가짐이 보입니다. 요케레스, 에제 이런 선수들 데려오면서 딱히 판매는 못했고 완전한 더블 스쿼드를 구축하게 되었죠. 토트넘도 판매한 선수가 딱히 없습니다. 실제로 토트넘도 그렇게 매각할 자원이 저도 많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여기도 이제 챔피언스리그 라인에서 뭔가 싸움을 제대로 해보겠다는 야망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축 선수들을 판매하지 않았고 로메로도 잔류시켰고 영입하는데 돈을 많이 썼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나중에는 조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육천백칠십만 파운드. 그 외에는 다 애매한 그룹들. 이제는 net spending, 아까 두 개를 합쳐서 보겠습니다. Net spending 기준으로는 일 위가 아스날, 이 위 리버풀, 삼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사 위 토트넘, 그리고 오 위가 썬더랜드. 승격하면서 대단히 강력한 보강을 했습니다. 아스날이 우선 일 위다. 일, 이 위 어떻게 썼는지 보이죠? 우승하고 싶어서 모든 걸 걸어보겠다. 이 타이밍이 맞다 판단하고 아스날은 달리기로 결심을 해버렸고요. 리버풀은 아르네 슬롯의 두 번째 시즌 유럽을 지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억 천팔백사십만 파운드 순지출을 보였습니다. 사실 데려온 선수들 보게 되면은 저 정도 금액 썼다고 해서 리버풀이 많이 썼다라고도 느끼질 않아요. 지금 봤을 때 이억 파운드를 넘긴 팀이 두 팀인 거지 앞전의 기록들을 다 보잖아요. 이억 파운드를 계속 그 언저리에서 싸운 팀들 대단히 많습니다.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중 하나가 이억 파운드 언저리 순지출을 계속했어요. 벌어들이는 걸로 그렇게 큰 적이 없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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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육천백칠십만 파운드, 초반에는 판매가 아예 없었거든요. 판매 조금만 실패했잖아요. 그러면은 잘못하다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버풀보다 net spending이 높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순지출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버풀보다 더 높을 뻔했습니다. 그렇지만 막판에 뭐 호일룬도 팔고 안토니도 팔고 몇몇 선수들을 그래도 가르나초까지도 판매하면서 장부를 좀 열었기 때문에 저 금액은 나온 거죠. 아무튼 리버풀은 이삭, 비르츠, 케르케즈, 프림퐁, 레오니 온갖 선수들을 데려오면서 이억 파운드 좀 넘겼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음 시즌도 꽤나 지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쓴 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그리고 net spending 역으로 보게 되면은 또 놀라운 건 첼시 흑자를 봤다. 그렇게 많이 썼는데 그렇게 많이 팔면서. 우리가 이런 지표들을 보게 되면은 단순히 많이 쓰고 이런 것만 볼 게 아니라 net spending 값이 높잖아요. 그리고 판매한 걸로 벌어들인 게 좀 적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팀들은 이제 달리겠다는 마인드라고 보면 돼요. 뒤에 안 보겠다. 이제 뭐 우승 트로피를 위해서 지불하겠다. 아니면은 챔피언스리그 티켓, 이런 경쟁권에 진입하기 위해서 주축 선수들은 지키고 영입해가지고 이번 시즌 달려보겠다. 그렇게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아스날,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토트넘 핫스퍼 이 네 팀이 어떤 야망을 갖고 있는지는 보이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아모림을 선임하게 되면서 이번 시즌 조금 뭐 지켜보고 뭐 천천히 성장하는 걸 보겠다고 말은 하지만은 저 금액만 보잖아요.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 티켓을 따내야 되는 금액이긴 해요. 왜냐면 그 앞전에 텐하흐 세대에서 돈을 너무 많이 지출했어요. 순 지출 자체를. 근데 이번에도 순지출을 저렇게 높게 가져갔다는 것은 아모림이 좀 성적이 안 나온다, 위험하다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아모림이 육 위 안에는 들어가야만 다음 시즌 본인의, 본인의 자리가 남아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유럽 대항전을 아예 나가지도 못한다. 저는 아모림이 자리를 보전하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 생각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삼선도 보강해야 되고 몇몇 자리들 보강해야 된다는 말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선수 몇몇을 봤을 때 사 위 싸움까지 안 될 정도는 아니거든요. 유럽 대항전을 나가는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아모림은 성과를 꽤 보여야만 할 겁니다. 아르테타도 똑같습니다. 아스날이 아르테타를 경질시킨다? 이거는 저는 가능성이 없는 얘기라고 봐요. 이번 시즌 우승 못하더라도 또 아르테타를 자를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해요. 그런 경질 얘기가 조금은 나올 수는 있어도 경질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그렇지만 내년 시즌 <laughs> 정말 다를 겁니다. 두 번 데려와 줬고요. 레프트 윙도 우선은 데려와 줬어요. 마르티넬리나 뭐 다른 선수를 추후에 어떻게 판매할지 그거는 이제 다음 결정이고, 그래도 보강할 수 있는 자리들을 중복되는 포지션이 있더라도 계속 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쿼드가 정말 가장 강력한 팀 중 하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지금 현 상황에서 아르테타의 미래가 불투명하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 경질할 가능성 거의 영 퍼센트에 근하지만 이제는 그 코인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느낌은 듭니다. 야망을 보였습니다. 결과값 아르테타 뽑아야죠. 리버풀은 이제는 유럽 전역에서 한번 싸워보고, 싸워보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고, 살라 반다이크가 있는 동안 프리미어리그 우승은 어떻게든 해내겠다는 그 야망이 이 숫자에서도 보입니다. 알렉산더 이삭을 데려오게 되면서 이렇게 또 높아진 거고요. 알렉산더 이삭한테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 지출을 했거든요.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를 제외시키면은 실제로는 일억 파운드도 안 쓴 거예요. 그 앞전에 있는 선수들을 다 데려오면서 일억 파운드도 안 쓴 겁니다. 사람들이 이삭 데려올 돈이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보지만 이삭을 데려오고도 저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리버풀이 얼마나 많은 선수들을 좋은 값에 잘 팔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아까 리버풀이 사억 사천육백오십만 파운드 지출을 하면서 역대 기록을 깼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 기록을 보시면은 전체 기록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십삼 이십사 시즌 첼시가 일 위였습니다. 이때 카이세도 데려왔던 거 기억하시죠? 사억 삼천사백오십만 파운드 지출로 일 위였어요. 그 밑에도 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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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시. 첼시가 이, 이 페이지에 다섯 번이나 들어가게 되는데 리버풀은 당당히 그냥 일 위에 올라갔습니다. 사억 사천육백오십만 파운드. 게이까지 데려왔다면은 더 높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팔월 초엔가 net spending 관련해서 이런 영상을 제작했을 때 이삭, 게이 그리고 조금만 더 한 명 데려오게 되면은 오억 파운드 돌파하면서 전무후무한 일조에 달할 수 있다라는 말도 했었거든요. 앞으로 과연 저 기록이 쉽게 깨질지는 모르겠어요. 저렇게 지출하는 거는 팀적인 능력도 대단히 좋아야 돼요. 많이 지불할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어야 되고 선수들도 와야 돼요. 이 팀에 합류를 해야 지출을 저렇게 하죠. 리버풀은 비르츠, 이삭 이 둘만 하더라도 이억 파운드가 좋게 넘어버리는 금액이라서 그런 선수들이 오게 되, 올 수, 오게 되면은 뭐 저 수치는 올라가는 거죠. 당분간이 아니라 한 저는 그래도 향후 오 년 동안 이 기록을 깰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요. 사억 사천육백만 파운드. 판매도 잘해야만 저렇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순지출로 저거는 못합니다. 첼시도 보게 되면은 사억 삼천사백오십만 파운드 지출을 했지만은 판매로도 이억 삼천칠백삼십만 파운드를 했어요. 그래서 net spending은 이억 파운드가 안 됩니다. 오히려 더 경악스러운 거는 이십이 이십삼 시즌 겨울이에요. 첼시 보세요. 삼억 이천삼백삼십만 파운드를 지출했는데 net spending이 삼억 파운드가 넘, 넘습니다. 제가 보기엔 저 순지출 일 위 같은데. 그래서 첼시가 일조를 넘게 썼다는 말이 이천이십삼 년 지출이 일조라는 거였잖아요.
이십이 이십삼 시즌 겨울이랑 이십삼 이십사 시즌 여름 합쳐서 일조가 넘었다. Net spend 그냥 순지출 기준으로 줄을 세워보면은 일 위는 첼시, 이십이 이십삼 시즌 겨울 삼억 파운드, 유일무이한 삼억 파운드 순지출. 이 위가 아스날입니다. 아까 우리 아스날 net spend, 어, 이거 아스날 순지출 엄청 높다고 했잖아요. 리버풀보다 순지출 높은 유일한 팀이 아스날이었잖아요. 역대 이 위입니다. 순지출로. 그러니까 아스날은 이거 달린다는 거예요. 아스날은 스쿼드 이번에 인카피에까지 완성시키면서 그냥 이제는 달리겠다. 주축 선수들 매각 없어. 그냥 달릴게 라고 선언한 겁니다. 소리 소문 없이 정말 많이 썼어요. 그리고 삼 위는 첼시 또 이십이 이십삼 시즌 여름. 이번 시즌 리버풀은 역대 사 위입니다. 순지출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쓴 것 같은 느낌도 좀 나죠. 역대 사 위밖에 안 돼요. 순지출로. 지출로는 역대 일 위인데 순지출은 역대 사 위밖에 안 됩니다. 놀라운 팀들 많고요. 그 중 하나가 이번 시즌 아스날이 있습니다. 우리보다 위에. 그리고 조금씩 내리게 되면 이십이 이십삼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억 파운드. 텐하흐식이죠. 텐하흐가 저때 그래도 챔피언스리그 보냈지 않나요? 첫 번째 시즌이네. 그리고 내리게 되면은 맨 밑에 또 의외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십오 이십육 시즌, 이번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역대 십 위입니다. 적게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순지출 자체로. 그래서 아까 아스날, 리버풀, 맨유, 토트넘 이 네 팀 각기 다른 목표, 딱 지향점이 있어요. 아스날하고 리버풀은 우승권, 그리고 토트넘하고 맨유는 챔스 진입. 생각보다 적게 쓴 게 아니에요, 이거. 이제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 프리미어리그 내 거래 규모 순서입니다. 선수 일 위 알렉산더 이삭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 이 위 플로리안 비르츠 일억 천육백오십만 파운드, 삼 위 휴고 에키티케 칠천구백만 파운드. 리버풀의 위엄입니다. 지출을 가장 많이 한 팀이다 보니까 일, 이, 삼 위를 다 먹었고요. 저 세 명은 앞으로도 리버풀의 주축 선수로 오랫동안 뛸 선수들입니다. 그 뒤를 받치는 선수가 세슈코 칠천삼백칠십만 파운드, 그 다음에 음베모 칠천백만 파운드, 그리고 그 밑에는 볼테마테 육천구백만 파운드, 에제, 요케레스, 쿠냐, 페드루. 압도적으로는 이삭하고 비르츠가 딱 먹었죠. 둘이 레코드를 깨버렸잖아요. 첫 번째로 비르츠가 깨고 그 다음을 이삭. 원래는 이런 레코드 깨는 거를 선수 자존심을 조금 건드리는 걸로 해서 기분 나빠하는 선수들도 있거든요. 근데 비르츠는 아마 그런 거 없을 겁니다. 비르츠 보면 알지만은 돈 같은 거에 그렇게까지 관심은 있지는 않아요. 당연히 축구 잘한 만큼 높은 주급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은 그렇게 연연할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삭을 데려오는 데 있어서는 이삭을 데려오는 데 있어서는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 뉴캐슬이 이삭을 데려올 때 육천만 파운드인가 아마 건드렸을 거거든요. 그거에 두 배 가까이 줬다고 보면 돼요. 저 금액이 지금 구 번 시장이 미쳐서 꽤나 합당하다고 말하지만 사실 말도 안 되는 금액은 맞습니다. 비르츠가 일억 천육백오십만 파운드를 받더라도 그냥 시장 가치라고 얘기했던 거는 일억 파운드 넘는 거래는 향후 월백급의 재능을 가졌다거나 지금 월백급이어야만 해요. 일억 파운드는 그런 상징성이 있는 금액이 맞거든요. 그래도 몇몇 말도 안 되는 거래들이 막 팔천만 파운드 안팎에서 거래돼서 그렇지 일억 파운드는 상징성이 있어요. 월드 베스트 라인이어야만 합니다. 잠재력이든 현실력이든. 그래서 비르츠는 저 금액이 합당하다라고 한 건데 이삭이 조금은 나올만하다. 타팀 입장에서 봤을 때 이삭 저 금액 보면은 말도 안 된다 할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 맞긴 해. 또 구 번 시장이 미쳐가지고 각자가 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삭한테 저기까지 간 거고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의 선수냐 그만한 가치냐라고 묻는다면은 금액 기준으로는 저도 솔직히 동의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구 번, 구 번 선수들의 가치로는 납득되죠. 지금 구 번은 미쳤으니까. 그리고 리버풀은 이삭한테 저렇게 bid하더라도 아까 봤지만 지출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럴 때 지출해야죠. 나중에 또 순지출을 많이 해야 되는 순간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는 이삭을 못 데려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공간이 있을 때 이삭한테 bid하는 거죠. 리버풀 입장에서는 자부심을 가질 만한 게 일억 이천오백만 파운드 있잖아요. 이삭 거래 마지막에 됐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서 갑자기 모든 프리미어리그 모든 팀들한테 이삭 데려갈 팀 있어? 야 이거 bid해봐 하면은 bid할 팀이 몇 없어요. 아마 아무도 bid 못할 거예요. 뭐 스트라이커가 있든 아니면 뭐 어떤 상황에서든 이삭한테 bid 저거 못합니다. 리버풀은 할 수 있죠. 공간이 많이 열려 있으니까. 그만큼 리버풀이 재정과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신경 잘 썼고 신경을 많이 썼고 우리만이 단독 입찰로 데려올 수 있는 재밌는 상황이었다. 단독 입찰임에도 프리미어리그 레코드를 갱신했다. 리버풀 보드진들은 자부심을 느낄 겁니다. 비르츠 이삭을 동시에 bid하면서 생각보다 순지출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으니까. 아까 리버풀 순지출이 일억 이천만 파운드 가까이 됐거든요. 그냥 가볍게 생각하잖아요. 저 둘 데려온 게 그냥 순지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머지 선수들 다 공짜, 이삭하고 비르츠만 그냥 돈 주고 데려왔다 라고 <laughs> 생각하면 돼요. 이게 얼마나 리버풀이 이적 시장을 잘 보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나머지 선수들은 다 공짜에, 아 심지어 저거 더 쓴 거라 가지고 저기서 돈을 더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저 두 선수가 순지출이라고 보면 돼요. 나머지 다 공짜. 전략 자체가 대단히 좋았다. 어마어마한 이적 시장을 보냈다. 다음으로 주목할 선수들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라인이에요. 세슈코, 음베모, 쿠냐 적은 금액 아닙니다. 저 세 선수. 그래서 아모림도 어느 정도의 압박은 있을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돈 주면서 데려왔어요. 다 천억대입니다. 저 세슈코가 여전히 너무 높아요. 세슈코랑 에키티케랑 거의 차이가 없는데 에키티케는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 올해 팀 선정이고 세슈코는 전 그런 족적을 남긴 것 자체가 없어서 앞으로 지켜봐야겠죠. 선수 관련된 bid를 우리가 다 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래로 나왔던 역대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이 bid 관련된 거를 보게 되면은 이것도 재밌습니다. 일 위 당연히 이삭이고 이 위 비르츠, 삼 위 카이세도. 카이세도가 원래 일 위였죠. 리버풀 카이세도 데려오려고 할 때 사실 <laughs> 저 금액도 다 깰 수도 있었어요. 카이세도가 첼시로, 첼시랑 거래를 많이 했고 그렇게 가게 되면서 어, 어쩔 수 없었던 거지. 사실 또 리버풀이 역대 일 위 갖고 있을 뻔했어요. 그리고 다음이 엔조. 엔조도 어마어마한 가격 맞습니다. 미드필더 두 명이 이억 이천만 파운드를 갖고 있어요. 지출로. 몸값 장난 아니야 저기도 다. 그러니까 첼시도 내려가다가 확 자리 잡은 거죠. 카이세도 엔조. 첼시 팬들의 자랑 아니겠습니까? 저 두 선수한테 트로피를, 아니 클럽 월드컵까지 들었으니까 트로피 얘기도 이제 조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저러고 메이저 트로피 든 거 있냐 조롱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클럽 월드컵 들어서 조금 이렇게 들어가고 앞으로 메이저 트로피 하나 들어올리게 되면은 저 선수들에 대한 몸값 뭐 이런 거 얘기는 아무도 안 하겠죠. 그리고 카이세도한테 저 몸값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잘하면 끝이긴 해. 라이스 금액도 엄청 높았어요. 아스날 팬분들은 라이스 몸값 관련 얘기 안 하겠죠. 그렇지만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하면은 조금은 아쉬울 수는 있다. 근데 라이스한테도 그런 금액과 관련된 얘기가 안 붙는 거 보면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 같죠. 최근에는 비싸게 영입한 선수들이 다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카이세도, 엔조, 라이스 잘하고 있죠. 비르츠랑 이삭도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 다음 페이지가 살벌합니다. 진짜 살벌해요. <laughs> 첫 번째 페이지가 너무 좋은 선수들, 좋은 사례들이 있어서 그렇지 두 번째 페이지는 약간 머리 아픕니다. 우선 그릴리시가 일억 파운드. 프리미어리그 내 첫 번째 일억 파운드 돌파한 게 그릴리시일 거예요. 사실 누군가는 또 그릴리시가 맨체스터 시티에서 잘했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다라는 말도 하지만 금액 생각하면은 이거는 쉽지 않지. 심지어 그릴리시가 마지막에 나오게 된 이런 그림 또한 그렇게 좋게는 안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놀라운 더블 루카쿠. 저 능력이야. 인터밀란에서 첼시로 갈 때, 야 진짜 비쌌다. 첼시 팬들이 루카쿠 눈 돌만하다. 오랜만에 이 가격 보니까 그 악감정 <laughs> 이해되네. 저러고 다시 돌아간 거냐고. 그리고 다음은 포그백. 포그백도 어마어마한 금액이 맞습니다. 저 당시에 포그바 다시 리턴하면서 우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 금액에 복귀시키는 게 맞냐라는 말은 나왔습니다만 우선 유벤투스 포그바는 장난이 아니었어요. 포그바 하면은 떠올리는, 떠오르는 득점 장면이 있을 거예요. 아웃 프론트 빡 감기면서 그냥 공을 찢었잖아. 유벤투스 포그바는 무서웠어. 진짜 무서웠어요. 맨유를 가기는 됐지만은 멋있었다니까요. 포그바 팬들 엄청 많았어요. 포그바 실제로 뭐 스타성도 있고 지금도 인기몰이를 하죠. 근데 결과는 참담했다 또한. 뭐 모르겠어요. 근데 아, 전 결과는 아 저는 참담했다고 생각하는데 또 맨유 팬들은 다를 수도 있겠다. 같은 같은 생각일까요? 저는 바이러스 이미지 때문에 포그바를 도저히 좋게 얘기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루카쿠. 이거는 에버튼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갈 때. 와, 저때 금액 감안하면 진짜 미치긴 했다. 저때 구천만 파운드야. 오히려 인터밀란에서 첼시 갈 때보다도 저는 에버튼에서 맨유 갈 때가 저는 뭔가 루카쿠 더 무섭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은데, 에버튼 시절 루카쿠 그냥 리그에서 거의 스무 골 박았잖아요. 저 때도 임팩트 장난 아니었어요, 리그 내에서 루카쿠. 근데 저 때가 등딱 배우기 전이고 인터밀란에서 첼시로 넘어갈 때가 등딱 배웠을 때일 거예요. 덩치와 달리 등딱 싫어했어요. 볼을 지키는 행위 자체를 싫어했어. 측면 플레이만 좋아해가지고 <laughs> 덩치랑 어울리지 않게 인터밀란에서 이제는 볼을 그 지키는 감각을 늘리고 그것에 대한 선호도를 높이고 돌아왔었죠. 그래서 당시에 첼시로 복귀했을 때는 업그레이드된 루카쿠를 볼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대단히 좋아했습니다. 좀 우려하는 것도 있었겠지만은 업그레이드 됐다는 것에 대한 가치 때문에 높게 봤었죠. 그리고 역대 십이 무드릭. <laughs> 그래서 가끔 이런 거 보면은 첼시가 또 판매를 통해서 정말 잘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형 똥볼도 있다는 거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사이사이에 똥볼들은 있어. 참 어마어마하다. 첼시 팬 중에서 무드릭에 대한 이미지가 좋을까? 루카쿠가 좋을까? 와, 매섭겠다 이것도. 무드릭 잘 지내고 있나요? 면허도 취소당했다는 것 같기도 하고 면허 정지인가? 이십오 이십육 시즌 영입 시간적 순서에 따라 한 명씩 보겠습니다.